판 공병을 쌓아두는 위치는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공병이 들어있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공병이 들어있고요. 이와 같은 공병들을 쌓는 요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병은 종류별로 나눠서 쌓아야 되는데 이번엔 소주병만 가지고 보겠습니다. 소주병을 이렇게 가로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넣죠. 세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치 삼십오. 삼십다섯 개를 넣고 여기다 또 소주병을 이렇게 놓습니다. 거꾸로 이렇게 사이사이로 이렇게 에, 에, 사이사이로 넣으면 네 개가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리고 요 사이로 이렇게 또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되고 네 개 더 사로 이십사. 그러면 한 박스를 요와 같이 채우면 오십아홉 개가 한 박스가 됩니다. 이와 같이 정리를 하니까 이렇게 세 박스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병을 이렇게 빈틈없이 깍깍 채워줘야 됩니다. 빈틈이 많은가 자빠져 깨지고 하면 안 되니까요. 그러면 병 종류별 수량을 파악해서 이제 그 포스로 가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공병을 이제 본사로 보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또 수불 관리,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공병 공상자 완품 누릅니다. 그러면 아까 소주 신소주 눌립니다. 아까 이게 수량이 백십일 개였죠. 일, 일, 일. 자판에 보면 수량이 있어 수량을 눌립니다. 그래서 백십일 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청하가 여덟 개입니다. 그러면 청하를 찾아야 되겠죠. 청하가, 그래서 청하가 여기 있네요. 여기에 청하가 여덟 개 있었네요. 자판에서 숫자 팔을 눌리시고 수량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덟 개가 이렇게 등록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카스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네 개네요. 카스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네 개요. 숫자 사 그리고 수량 누르고, 아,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카스 육백사십 밀리리터가 네 개네요. 아, 같이 해주시면 돼. 네 개가 아니고 그러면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량 이렇게 수정했고요. 그 다음 캐리가 오백 밀리리터 두 개거든요. 오백 밀리리터 캐리를 한번 있는지 봅니다. 이렇게 눌러서 어, 캐리, 캐리가 어딨나요? 캐리는 별도로 없고요. 그러면 여기 아까 우리가 이 버드와이저, 버드와이저 캐리하고 캐리, 버드와이저 삼백삼십 하나 있네, 여기 되고, 아까 한 개입니다. 일, 수량. 그리고 버드와이저 한 개 있으니까 됐고, 그러면 남은 게, 에, 캐리 오백 밀리리터 두 개가 있습니다. 캐리가, 캐리가 없네요. 쭉 봐도 캐리가 없고, 캐리가, 캐리가 없습니다. 캐리가. 카스는 있는데, 쭉 봐도 캐리가 안 나오네요. 카스, 카프리, 하이트, 버드와이저, 캐리가. 그러면 캐리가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인데요. 저기요, 그 백삼십 원짜리거든요. 그러면 캐리가 없으니까 백삼십 원에 해당하는 거, 음, 보겠습니다. 육백 캐리가, 어, 육백, 오백이니까 오백에 해당되는 거를 맥주 공룡이 있네요. 공룡에 한번 캐리 또 보니까 캐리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량, 이거 등록이 됐죠. 그러면 이제 저장을 누릅니다. 저장. 그 성공적으로 저장됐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발행을 해야 되겠죠. 발행. 발행하게 되면 이렇게 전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전표가 수량이 내가 재고 파악한 거 맞는지 봐야 되겠죠. 소주가 백십일 개였습니다. 그럼 여기도 소주가 백십일 개 맞는지 백십일 개 맞고요. 그 다음에 청하가 여덟 개인데 여기도 청하가 설중매하고 여기도 여덟 개 맞죠. 이렇게 하여튼 대조를 해가지고 수량이 맞으면 요걸 갖다가 박스에 붙여서 본사로 보내게 됐습니다. 붙이는 위치는, 붙이는 위치는 박스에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면 내일은 하나, 둘, 이 세 박스 보내는데 이거 쌓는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 다 된 거는 이제 상온 물류가 오기 전에 내일 저녁 열한 시쯤에 이렇게 나와서 정면 계단 오른쪽 이 위치입니다. 여기에다가 어, 쌓아놓으면 상온기사가 가져가게 됩니다. 지금 날씨가 비가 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게 물에 젖으면 단멸질에서 다 인쇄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적당한 비닐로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빗물이 안 들어가도록 이렇게 딱 봉해 줍니다. 그러면 음, 이 공병을 본사로 반입하는 준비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지금 상온기사님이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 상온 저 물류 차가 와 있죠.
이제 실는 모습입니다.
아, 근데 이런 걸 찍어도 다 다르잖아, 이게.
아, 뭐, 우리 매장에 맞으면 되지 뭐.
여기 매장 다른 데 다 다르잖아.
아이, 우리 이렇게 적재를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공병 반입 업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사님 고생하셨습니다.